이 시간은 마태복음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10장 9절부터 하겠습니다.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가지지 말고 그랬습니다. 전대라는 것이 조네인데 허리띠, 어근이 쥐고스예요. 그것이 법 또는 의무, 말하자면 율법을 말합니다. 율법에 대해서 금이나 은이나, 금은 크리소스인데요. 그게 금인데 어근이 크라오마이예요. 그것은 필요한 것을 공급하다, 위에 불을 밝히다. 내 힘으로 내 믿음을 세우겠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맡겨야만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자라나게 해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그걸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은은 우리를 빛나게 하는 건데 성경에서 은으로 나오는 것은 죄를 말합니다. 근데 내 죄를 내가 씻어서 나를 깨끗하게 만들겠다고 하는 것, 하나님이 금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율법으로 절대로 깨끗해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동이나, 그것은 칼코스인데 그건 속이 빈 구리라는 뜻이고, 또 어근이 칼라오예요. 낮추다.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겸손하게 만드는 것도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입니다. 율법으로는 절대로 내가 겸손해질 수 없습니다. 내가 율법을 지키겠다고 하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게 교만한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적인 믿음에서 겸손한 것은 가식적인 겸손이에요. 자기 마음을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마음 속에 있는 본성이나 욕심들을 비우지 않고 겉으로만 낮춘다고 해서 겸손하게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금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10절에 여행을 위하여 주머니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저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여행을 그것이 호도스인데요. 길, 진로, 수단 이런 뜻이에요. 주머니는 내가 준비하는 거예요.
나의 가는 길을 위해서 내가 준비하려고 하는 것들을 다 버려야 됩니다. 두 벌 옷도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 하나님과의 관계의 믿음과 사람과의 관계의 믿음에서 자기가 뭔가 하려고 하는 것, 그리고 신은 발입니다. 이것은 기도인데요. 기도도 우리의 생각대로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돼요. 그 기도가 나의 행위거든요. 그 믿음에서 나오는 행위가 영적인 믿음의 행위로 나타나야 되거든요. 근데 율법적인 믿음에서 나오는 그런 행위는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그랬습니다. 내가 의지하는 것, 자기의 은사나 또 예언이나 방언이나 또 여러 가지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는 일꾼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입었으면 하나님께서 먹을 거, 입을 거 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의 이 개념만 바뀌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덤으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먹어야 할 양식은 하나님이 때를 따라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이 삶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이 자라나요. 이는 일꾼이 저먹을 것. 일꾼이 교사나 일꾼이거든요. 가르치는 자들. 저가 아우토스입니다. 예수님도 되고 우리 모두가 됩니다. 우리 먹을 것은 영적인 말씀이거든요.
그러나 율법적인 믿음에서 나오는 생각이나 이 개념은 욕심입니다. 영웅심, 자존심, 물질, 명예, 권위의 욕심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런 믿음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이면 전하는 자도 죽고 또 듣는 자도 같이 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영적인 믿음들, 모든 말씀을 다 자기의 마음에 비추고 자기 마음이 행해야 되는 말씀으로 적용하는 그런 믿음들은 항상 모든 삶에서 자기 안에 있는 욕심들을 내어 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을 받고 그 말씀의 이끌림을 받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삶에서 제사를 드리고 삶에서 십자가를 지는 그런 믿음의 행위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11절에 아무 성이나 촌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그랬습니다. 성이나 촌에나 어디를 가든지 그 중에 그가 아우토스예요. 자신, 우리 자신. 성과 촌은 사실 영적으로 들어가서 보면 내 마음속에 있는 것들입니다. 내 안에 칭찬받을 만한 합당한 믿음을 찾아내야 돼요. 찾아내어가 엑세타조인데요. 철저하게 조사해보다. 어근이 에크예요. 원천 원인으로부터. 이 원천 원인이 뭐냐면 내 본성이거든요. 내 본성에서 철저하게 육적인 것들이나 욕심이나 또 나의 악한 성품들을 찾아내어서 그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삶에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저와 여러분들이 변화가 될 수 있고 우리의 믿음이 장성한 믿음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래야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빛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바뀌지 않으면 절대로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없습니다. 내가 먼저 바뀌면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보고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나는 바뀌지 않고 다른 사람만 바뀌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그리고 12절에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랬습니다. 그가 여기에서는 호입니다. 그녀의 그것. 육적인 믿음이나 율법적인 믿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 집이 뭐냐? 그 마음이에요. 신전. 하나님이 거하실 전인데 그 마음에 평안하기를 빌라는 거예요. 여기서 평안하기를 그것이 아우토스입니다. 그것은 자신, 우리 자신. 이 율법적인 믿음이나 육적인 믿음에게 영적인 말씀을 전해줌으로 그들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을 할 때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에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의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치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 주었을 때 그가 그것을 받아들이면 그 사람도 그 말씀으로 인해서 역전을 이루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 사람이 변화가 되어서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면 그것이 다 나에게로 돌아와서 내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는 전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문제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14절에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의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그랬습니다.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말씀을 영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들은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을 받지 않는 믿음들에게는 기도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때가 아직 이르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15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그랬습니다. 심판날이 언제냐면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모든 것을 하겠다고 하고 내가 다른 형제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믿음들, 그 믿음들이 이제 심판을 받는 날이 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내 생각을 사로잡고 있는 마귀를 내어 쫓고 말씀이 내 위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는 그 때가 바로 심판의 때입니다. 개념을 바꾸시는 때입니다. 그 때가 되면은 소돔과 고모라. 소돔은 오직 교회만 가야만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거기 가야 하나님을 만난다 하는 믿음입니다. 보이는 교회에 가지 않으면 구원이 없다 이렇게 말해요. 그런 말씀은 성경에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 구원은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개념이 바뀌면 내가 교회가 되고 내가 거룩한 성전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당은 이 전 세계 다 예배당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곧 예배예요. 그 예배를 삶에서 드리는 거예요. 천국도 우리 마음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하겠다고 하면 지옥이요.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면 천국입니다. 이렇게 개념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제사도 양을 잡고 소를 잡고 그런 피를 흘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 그랬습니다. 내 속에 있는 잘못된 믿음이나 악한 성품이나 내 본성, 욕심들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참된 제사입니다. 그렇게 개념이 바뀔 때가 온다라는 거예요. 이 소돔은 교회 중심, 또 육 중심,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것 때문에 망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다 불타 없어져야 돼요. 고모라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하나님의 법을 무시한 거예요. 그래서 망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은요, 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요, 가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율법의 완성이에요. 그게 삶에서 지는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를 내가 삶에서 졌을 때 천국이 내 안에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형식적인 믿음들이나 자기가 율법을 지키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들은 이제 다 바뀌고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나의 믿음을 만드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장성한 믿음에 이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의 천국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다 그렇게 되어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